자석 자동차 미로 경기장 만들기! 커다란 박스 위에 벽을 세우고 조립하듯 벽을 끼워 꼬불꼬불 완성! 이때 경사 코스나 울퉁불퉁 코스, 모래 코스처럼 다양한 코스를 만들면 더 재밌어!
자석 자동차 만들기! 집에 있는 자동차에 막대 자석을 붙이면 완성! 아주 쉽지? 이때 자석의 N극과 S극 방향에 따라 자동차가 다르게 움직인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.
자석 레이스 깃발 만들기. 멋진 깃발을 먼저 자석에 잘 붙는 클립을 붙이고 클립 한쪽을 구부려 세우면 완성! 자석에 잘 붙는 성질의 물건을 이용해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해.
친구들도
친구들도 자석을 이용해서 재미있게 놀아봐.
자석을 이용해서 재미있게 놀아봐. 플레이
플레이 벤츄라!
놀이를 켜다. 대교 노리큐.